눈에 바르면 나중에 눈 아프다니.
눈 따갑다.
이렇게 바르면 돼.
응.
얘 닦은 거 맞지?
어, 닦았어. 저기 수영장에 낮에 사람 많지?
어.
어?
근데 어. 근데 넓은 데가 좀 더 재밌는 것 같다.
왜?
약간 약간 라인이 높이가 엄청 낮은데?
거기 재밌지?
어.
이제 글로 가자. 이거 조금만 이거 이거 아니 폭 폭포 아이니 저 아이나 여기 놀래 아니면 저 나 저기 갈까?
어 가자. 준비하고 가자.
여기.
여기가 좋아?
아니야 강아지 방금까지 재밌어서 잠깐 아빠가 안고 후다닥 하면 된다. 자 엄마도 엄마도 빨리 해.
근데 아이가 지금 이걸 좋아하긴 하거든. 이거 조금만 어디로?
나 갈 거야. 여기로.
응?
여기로.
거기 갈 거야.
도망가!
니 혼자 어떻게 갈 건데?
어 강아지야 지금은 그거 없어서 안 돼. 구명조끼 안 입어서 가면 쑥 들어가. 그러겠지요?
오빠 애 구명조끼만 입혀주고 좀 쉬다가 저기 반대쪽에 가자 그러면. 아인이가 이걸 좋아합니다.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할까? 아니나 엄 아니니 아니 얕은 데 가면 더 재밌잖아. 얕은 데도 좋아하잖아. 얕은 데 가서 안 놀래?
아니 오빠 아인이 요 바로 앞에서 이거 물 하는 것만 조- 하게 하고 그냥 조금 하다가 우리 여기 한 10분만 있다가 절로 옮기자.
어 물만 어, 물만 했습니다. 일어서
아 근데 여기 나중에 오빠 여기 석양 석양 포항 포항 석양 있어? 없지.
어?
포항은 석양은 없어?
없지.
없어?
없지. 저기 했다? 우와. 우와 하고 내려가요. 어. 여기 있다. 이거 이거 어머 어머 어머.
아이 아빠는 진짜 아이랑 잘 놀아주거든요.
뭐 이게?
송아인 커서 나중에 잘해라 아빠한테 진짜.
내 등. 아빠 꼭 잡아. 모자 쓰라고 난리 안 펴.